아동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벌써 또 수요일이 되었어요. 수요일은 가정공과하는 날이죠. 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라는 또 제목으로 우리 가정공과를 한 장 꺼내서 읽어보고 또 QR코드도 찍어보고 또 지난주 말씀도 생각해보면서 가정공과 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머나, 내일은 설날 연휴네요. 집에 엄마가 맛있는 거 많이 만들고 계신가요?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신나게 놀고 재밌는 것도 많이 보고 또 운동도 열심히 하고 해서 즐거운 설 명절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가정공과하러 어떻게 해요? 숑숑!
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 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 아멘.
세례 요한이 유대 광야에서 외쳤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사람들은 요단강으로 나아와 자기들의 죄를 회개하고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어요. 어느 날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기 위해 오셨어요. 요한은 죄가 없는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 수 없었어요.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지금은 내가 하자는 대로 하여라. 우리가 이렇게 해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단다.
결국 요한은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었어요. 예수님이 세례를 받고 요단강에서 올라오시는 순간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하늘이 활짝 열리고 성령님이 비둘기 모양으로 내려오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이 들렸어요.
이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기뻐하는 아들이다.
요단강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곳에 있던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게 되었지요. 우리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고 고백해요.
주일 아침 10시에 만나요.